어느 하나 빠지는 게 지금 없는 거예요.
네.
네.
아,
어.
왼쪽인데요.
네.
자, 이 타구가 폴
아.
아, 맞았네요.
맞았어요. 폴에 맞았습니다. 솔로 홈런. 더스틴 가노의 솔로 홈런이 나오면서 류현진이 두 번째 실점을 합니다. 는데
이게 초구 잡으러 들어갔는데 가운데에 딱 들어가 높았어요.
아하,
그렇죠?
바로 파울 폴을 때리면서 더스틴 가노의 시즌 일 호 홈런, 지난해 홈런 딱 하나밖에 없었던 선수에게 지금 홈런을 그것도 팔 번 타자에게 허용했습니다.
아,
오른쪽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 담장 쪽 넘어갑니다. 솔로 홈런. 류현진 선수가 시즌 두 번째 피홈런을 앤서니 리조에게 허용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한가운데로 좀 높다 보니까 리조 선수에게 큰 것을 허용했어요.
투볼 후에 에, 투볼 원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지금 높은 패스트볼이 오른쪽 담장으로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성공한 시즌으로 보기는 어려워요.
그렇습니다. 아, 예.
왼쪽으로 떠갑니다. 방망이 던졌습니다. 이 타구는 담장 넘어갔습니다. 장외 홈런으로 경기장 밖에 떨어지는 솔로 홈런 에디슨 러셀. 류현진이 오늘 경기에서 두 번째 홈런을 내주고 있습니다. 러셀의 시즌 일 호 홈런이 여기서 터지면서 스코어는 이 대 영이 됩니다.
역시 지금 투볼에서도 스트라이크 잡으러 뛰는데 한 팔십구 마일 공이 맞았죠. 아,
잘 받아 때립니다.
아.
좌중간 멀리 가는 타구.
어, 예,
그러나 이 타구가 담장을 넘어갑니다.
예,
아레나도의 투런 홈런, 류현진이 일 회 징크스를 떨치지 못하고 두 점을 허용합니다.
그, 어떻게 보면 레퍼토리, 그러니까, 를 빨리 읽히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들어, 스트라이크를 들어갈 즈음은 항상 저렇게 속구를 들어가다 맞거든요.
네, 네.
여기 있을 거예요.
아, 예.
왼쪽인데요. 또 한 번 멀리 갑니다. 류현진 선수가 스토리에게 홈런을 허용합니다. 삼 대 영.
자, 지금도
시즌 두 번째 홈런을 뽑, 아, 뽑아내고 있는 트레버 스토리입니다.
어쨌든 뭐 속구를 안 던질 수는 없지만 지금도 제가 속구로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자, 이 스토리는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스트라이크아웃도 많이 당하는 선수지만 장타력이 있는데, 예,
음, 구십일 마일의 공인데
가운데 들어갔어요. 예.
자, 이렇게 되면 투수 심리적으로 속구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예.
하지만 류현진 선수는 제삼의 구종, 이의 구종이 좋은 게 있단 말이에요.
예. 버리고.
다시 한번 몸쪽 들어갔어요. 또 걷어 올렸습니다.
아.
이 타구가 또 한 번 담장을 넘어갑니다. 아레나도를 넘지 못하는 류현진.
고집을 했어요. 어떻게 해서든 힘으로 지금 꺾어보겠다라는 생각이 좀 보이는데, 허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이 몸쪽 그 커브하는 장면이 스윙 자체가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예.
자, 이렇게 되면서 주자가 사라졌는데 오른쪽에 떴어요.
아, 네.
이 타구는 돌아올 수 없습니다. 솔로 홈런. 류현진의 시즌 일곱 번째 피홈런을 여기서 허용합니다. 일 대 일 동점. 저스틴 보어의 솔로 홈런이 나왔습니다.
자, 보도 이제 사 번 타자를 주로 치기도 하는 선수인데요.
네.
오늘 이제 좌완이라서 오 번에 왔습니다만은, 어, 지금도 뭐 받아치는 걸 보면은 실투를 놓치지 않고,
네.
시즌 아홉 번째 홈런, 이십오 타점째를 올리는 저스틴 보어인데,
어, 지금 구십일, 이 마일 정도의 빠르기가 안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죠.
빠른 볼은 제구 안 되면 오늘도 상당한 위험을 감수.
어떤 이 번 타자 옐리치. 높은 공을 따라갑니다. 왼쪽 좌중간에 떴습니다. 멀리 가는 타구인데요. 담장 쪽 넘어갑니다.
아,
두 번째 홈런을 류현진이 오늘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 후에 옐리치의 솔로 홈런 사 대 이가 됩니다.
자, 구십이 마일 파울볼이 나왔고, 지금은 앞서 말씀드린 조금 높은 공이었지 않나 보이지는데.
네. 지금은 딱 그랜달 포수가 유도한 쪽에 공이 들어갔는데, 네.
그렇죠? 예, 제일 높은 쪽인데요. 예.
보통은 이제 뜬 공을 유도하는 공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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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대로 담장을 넘어갔습니다. 옐리치의 시즌 여섯 번째 홈런 이십일 타.
카운트에서 불리한 카운트로 가고 있어요.
아, 네.
왼쪽으로 걷어 올렸습니다. 높게 떠서 멀리 갑니다. 이 타구가 솔로 홈런이 됩니다.
네.
앤서니 렌던의 시즌 열한 번째 홈런.
지금 좀 아쉬운 건 투 스트라이크 노볼에서 투 스트라이크 쓰리볼까지 간 것이 아쉽다고 생각이
그렇죠. 네.
예.
들어요. 지금은 사실, 어, 투 스트라이크 쓰리볼이기 때문에 무조건 스트라이크를 넣어야 될 카운트에서 렌던 선수가 잘 쳤고 그전 카운트가 좀 아쉽다고 생각합니다.
또, 또 봐야 되는 그런 음. 또 상황이에요.
왼쪽으로 가는데요. 좌익수가 뒤로 갑니다. 넘어갔습니다. 애덤 듀발 솔로 홈런. 류현진 선수가 홈런을 허용하면서 시즌 열 번째 피홈런.
빠른 공 초구였는데요.
네.
아, 이거 듀발이 잘 쳤네요.
그렇습니다. 바깥쪽으로 거의 빠지는 공을 걷어올렸군요.
자, 뭐 경기 전에도 십오 구 이내에 그
예. 그나마 좀 다행스러운 것은 최근에 안타가 없는데 지금도 왼쪽으로 높게 멀리 갑니다. 넘어갔습니다. 투런 홈런. 홈런 선두인 스캇 쉐블러에게 투런 홈런 허용하면서 류현진이 석점을 모두 홈런으로 내주고 있습니다.
자, 타자들에게 지금 잡히고 있습니다.
자, 쉐블러의 홈런으로 쉐블러의 시즌 십팔 호 홈런이 나오면서 삼 대 영이 됐습니다.
미늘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버터의 타구인데 또 한 번 왼쪽으로 멀리 갑니다. 좌측 또 담장 쪽 또 넘어갑니다. 세 개째 피홈런 류현진. 조이 바토도 열여덟 번째 홈런을 때려냅니다.
선수의 빠른 공이 아주 높거나 낮아야 되는데 벨트 하이 높이로 많이 들어가고
네.
네.
있어요.
이게 시즌 초반에도 이 벨트 하이 높이로 가면서 사실 류현진 선수가 장타를 좀 많이 맞았잖아요.
와 호흡을 맞췄을 때가 좀 더 나빠요.
빠른 공 높게 오른쪽에 떠갑니다. 푸이가 쫓아갑니다만 이 타구가 담장을 넘어갑니다. 커티스 그랜더슨이 연이틀 선두타자 홈런을 기록합니다.
네, 어제도 리치를 상대로 리드오프 홈런을 때려냈는데요. 이렇게 되면 통산 마흔네 개, 아, 이안 킨슬러 선수와 함께 현역 타이가 됩니다.
자, 지금은 투 원 카운트에서 던진 이 구십이 마일 속구인데요. 속구 자체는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느 때와 뭐 다를 바가 없는데 카운트별로 들어가는 구종 자체가 지금은 조금은 신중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He knows it's gone. Ball has been carrying very well here in Los Angeles since the weather started to heat up.
거든요.
자, 왼쪽으로 걷어 올렸는데요. 멀리 갑니다. 좌중간 그러나 어? 넘어갔어요.
어,
홈런입니다. 솔로 홈런 트래비스 다노. 두 개째 홈런을 류현진이 허용을 하게 되는데요.
자,
글쎄요, 지금도 넘어갈 정도의 공이라고는 아니, 뭐 좀
어, 지금 네,
네.
어려웠는데 예상하기가.
체인지업 같은데요.
예.
아까 그 삼 회 그랜더슨 선수에게도 쓰리 투의 저공으로 이제 장타를 허용을 했고요.
변화구를 때렸어요.
아,
그러나 높게 이 타구가 넘어갑니다. 안드렐턴 시몬스 투런 홈런. 류현진이 영의 균형에서 오늘 첫 피홈런 시몬스에게 허용합니다. 시즌 여덟 번째 홈런, 류현진의 시즌 열다섯 번째 피홈런.
처음부터 커브볼을 노리고 있으면 아까 저희들이 말씀드렸잖아요. 높은 공은 위험하다 그랬는데.
네. 계속 낮게 제구되던 커브가 지금 높게 형성되면서 홈런을 허용하고 말았어요. 는 정말 완성이 된 것 같아요.
걷어 올렸습니다. 오른쪽에 떴습니다. 우익수 푸이그 따라갑니다. 푸이그 따라갑니다. 이 타구가 넘어갔습니다. 윌 마이어스의 솔로 홈런, 류현진 선수의 후반기 첫 피홈런이 됩니다. 마지막 타자라고 생각했던 마이어스에게 홈런을 허용했습니다.
The ball's up. The launch angle there on the close
아, 바깥쪽 커터 이후에
예.
shot from center field.
바깥쪽 빠른 공이었는데요.
You don't think there's any way a ball hit like that, but he stays behind it in a way that was very powerful.
사실은 저는 뜬공으로 잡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 발사 각도가 아주 좋았고요.
He did just barely get it up.
이 좌완 투수에 대처하기 위해서 영입한 선수죠.
센터 쪽 높게 가는 타구 중견수가 뜁니다. 멀리 가는 타구인데요. 담장 쪽 넘어갔습니다. 판들이 지금 사심이 모였어요.
네.
자, 어제 힐 선수에게 굉장히 반응이 좋았던 좀 브레이킹 볼인데요.
음,
네, 말씀하신 대로 어제 리치 선수의 커브에 애리조나 타자들이 구 타수 오 안타를 기록했거든요.
저 노란 선이 경계입니다. 아, 위에를 맞았어요.
아, 네.
예. 위쪽을 맞으면서 홈런으로 인정이 됩니다.
아.
류현진 선수가 시즌 열일곱 번째 피홈런. 이 홈런은 어쩔 수가 없네요.
네, 오늘 내내 로살레스 조심해야 되는 이유가 이 선수가 크리스 세일 상대로 홈런 세 개, 범가너 상대로 두 개, 좌완 킬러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승분 잘했습니다.
왼쪽으로 보냅니다. 이 타구도 멀리. 투런 홈런. 폴 골드슈미트. 류현진의 천적으로의 모습을 또 한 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대 영.
자, 이게 초구를 거의 뭐, 거의 뭐 guess hitting 비슷하게 지금 스윙이 나왔고요.
그렇죠. 네.
아, 네.
결국 이 얘기는 그만큼 애리조나 타자들이 류현진에 대한 분석을 많이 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도 포심인데, 지난 뭐 여섯 경기하고는 레퍼토리가 조금 지금 바뀌었고요.
예. 왼쪽으로 지금도 멀리 가는 타구예요. 넘어갔습니다. 지금 홈런은 류현진에게 좀 아쉬움이 큽니다. 이제는 오 대 영.
그러니까 전반 올스타 브레이크 전에 류현진 선수 피홈런이 좀 많았었잖아요. 그러니까 뭐 투 원, 쓰리 원 이 상황에서 지금처럼 들어가다가 허용을 좀 많이, 어, 했었거든요. 그 장면이 또 나왔습니다.
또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류현진 선수의 제구가 좋진
네.
네,
않네요.
아하.
커맨드가 오늘은 원활치 않아요.
네.
지금 한복판에 공이
네.
네,
들어갔어요.
골드슈미트에게 맞은 빠른 공도 낮긴 했지만 가운데 코스였고요.
그렇죠.
예. 이제는 풀 카운트가 됐습니다. 받아 때렸어요.
아.
센터 쪽 높게 멀리 갑니다. 이 타구는 담장 쪽 넘어갔습니다.
아.
역시 아레나도는 류현진에게 강합니다. 솔로 홈런, 아레나도의 시즌 서른일곱 번째 홈런, 그리고 백이십, 백삼십 번째 타점.
마지막에 선택했었던 공이 이제 뭐 커터인지 체인지업인지 제가 한번 보고 싶은데, 제가 볼 때는 체인지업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체인지업에 대해서는 이 타자들이 다 대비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네.
네.
때문에 새로운 구종에 이 커터를 던졌으면 이 궤적이 달라졌기 때문에 어땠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풀 카운트. 높은 공을 다시 받아 때렸습니다. 높게 멀리 이 타구도 넘어갑니다.
아, 지금
마크 레이놀즈의 투런 홈런.
빠른 볼을 선택을 했단 말이에요. 좀 의외의 구종 선택인데요.
류현진 선수가 일 회에 지금 이 사까지 잡아놓고 아레나도의 솔로 홈런 그리고 마크 레이놀즈의 투런 홈런 허용하면서 석점째 실점합니다.
정말 오늘 컨디션이 좋은, 좋은데.
글쎄요. 좀 높았을까요?
예.
이 딱 보시면은 굉장히 좀 가볍게 치죠.
네.
콜로라도 타자들이 저래요.
그렇죠.
그러니까 상대가 약간 좀 힘으로 윽박지르려고 그러면 더 가볍게 칩니다.
예.
지금 류현진 선수의 공이 좋거든요. 근데 command가 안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몸에 힘이 들어가고 너무 컨디션이 좋은 날은 이렇게 command가 흔들릴 수 있어요.
다시 오른쪽 높게 이 타구가 넘어갔습니다. 류현진 선수가 오늘 경기 세 번째 피홈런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공이 체인지업인지 아까 뭐 김선배 말씀은 슬러브인지 모르겠는데 오늘 이렇게 이 풀카운트에서 승부구로 하고 던지는 공이 다 높은 약간 실투성이거든요.
예. 세 개째 피홈런. 자, 이,
보시면은 투수에서 굉장히 가볍게 치죠.
예.
참, 이, 네.
그러면서 빠지지 않고 그대로 폴 안쪽에 떨어졌어요. 그러면서 찰리 블랙먼의 시즌 서른일곱 번째 홈런, 그리고 백이 타점째 기록됩니다.
아, 지금 뭐 커튼콜, 어, 받을만 하고요.
커튼콜이 나왔네요. 예.
정말 올해는 이거는 정말 메이저리그 역대급 과거 전 미키 앤더슨 이후에 이런 일 번 타자는 본
음.
음, 네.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찰리 블랙먼이 메이저리그 일 번 타자로서 타점 기록을 새롭게 경신했다는 얘기고요.
네.